안녕하세요. 타지생활입니다. 오늘은 24년 6월 3일 월요일입니다. 새로운 달을 맞이해서 혹시나 가드봉 공사나 매립지 공사가 재개되었는지 확인 좀 해보고 있는데요. 아직도 중단 상태 그대로입니다. 바다는 파도도 없고 아주 조용한 하루인데 공사장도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해상공사만 계속 진행되는 상태고 케이슨 철 구조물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케이슨도 아직 안 들어오고요. 아직 정상적으로 공사가 진행되기에는 사고 조사 마무리가 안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날씨도 제법 뜨겁다는 느낌이 드는 아침입니다. 곧 또 엄청 더운 여름이 올 것 같습니다. 구독해주시는 가족분들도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뜨거운 여름을 잘 나셨으면 합니다. 가드봉 공사는 오늘도 중단 상태 그대로 있습니다. 특별하게 공사가 재개되는 모습이 없으니 담아드릴 내용이 그다지 없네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